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니콩과 도하나 콜라보해서 고구마 할 거예요.
좋아.
일단 고고! 가는 이게 내가 그 어쩌고가 있어. 어쩌고가 뭔진 모르겠는데
여러분, 사슴이 다쳤대요. 유불 일단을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coughs> 이 니콩님 그 자막 쓸 거야? 쓸 거야? <laughs> 이거 무슨 니콩님 자막 쓸 거야는 뭐야? 니콩님 자막 쓸 거야. 야!
일단 붕대 구해야 돼요.
붕대 구해. 나는 밥 모여가지고 시청자랑 그리고 어차피 댓글도 없어. 응. <laughs> 솔직히 우리가 구구밤을 하잖아. 그러면 어딘가 이상한 부분이 나오거든?
응.
거의 아싸! 나 이거 벌써 그거 찾았다. 여기서 전 나무 의자를 얻어야 하는데 왜 이럴까? 내 <laughs> 에임 이슈로.
첫 번째 보물상자 발견했어요.
나 이걸로 이거 4개로 침대 만든다, 침대.
애칭, 애칭 정해보도록 할게요, 저.
나 애칭,
추천해주세요.
식물 씨앗. 넌 댓글 하게? 너는 그냥 니콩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, 솔직히. 난 간다.
콩이로 할게요, 콩이.
오케이, 너 그렇게 해. 난 모르겠어. 난 모르겠어. 난 모르겠어. 난 모르겠어. 난 모르겠어. 흥부자네, 흥부자. 흥부자야, 흥부자야. 나 침대 제작한다. 오, 오, 응. <laughs> 아, 성당이 아니고 그 뭐였더라? 저기 무덤 같은 데인가? 무덤 같은데, 같은 데야, 같은 데. 무덤 같은데. 무덤 같은데.
우리 일단,
나 자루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자루가 자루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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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루. 아싸, 좋은 도끼. 뭐야. 나 바보였나?
이제 우리 목표를 가질 거예요. 일단 사슴을 구하고,
구구 생존하기. 집 좋다. 예쁜 집 좋다. 예쁜 집. 저기 타이어가 있네, 여기.
콩이들은 99일 다 해본 적 있어요?
타이어다. 아! 뭐라고?
콩이들은 99일 넘겨본 적
많이 있을 것 같은데?
많이 있을 것 같은.
너무 많이 있을 것 같아. 겁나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?
자, 첫 번째 밤은 밤에도
이상한 소리가 나. 옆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. 소리가.
고기를 많이 챙겨올게요.
여기서 배고픈 사람 나오면, 들어오니까.
잠시만, 나 토끼발 거래해야 할걸?
나무를. 어? 토끼발 있어? 있으면 좋겠다.
토끼발 있어.
어, 오, 응.
자, 이 사슴 한번 보면.
<laughs> 아, 이거 공용 벤치 하나 하고 일반 침대.
봐봐요. 사슴을 이렇게 하면 눈을 가립니다.
야, 하지마. 다 사슴학대야, 사슴학대. <laughs> 사슴학대인 거 맞나?
사슴 보고
나 일반 침대 만들었거든.
뿅 아이언 사도록. 근데 우리 될 거니
아침이 되었습니다. 근데 위에 별 얘기가 없습니다.
일단 요목을
파밍하는 중, 파밍 중, 파밍. <gasps> 어쩌고 그거 있잖아. 그 컬트스터 어쩌고인가 뭐. 어. 나는 연료 canister.
그거 뭐였어?
연료 canister.
맵을 안 만들었는데 맵을 좀 만들고 올게요.
어. 왜 만들려면 너 그거 구해. 어?
저 맵을 잠깐 만들고 오겠습니다.
네.
뿅!
나 창 얻었다, 창. 아싸, 창. 차라, 차라, 창, 창, 차라, 차라. 이건 또 뭔 노랜지?
10개가 필요해요.
응. 그래서 나 지금 좋은 자루가 얻고 싶다니까.
그래가지고 많이 많이 모여야 할 것 같아요. 나무를 좀 모을게요.
아, 많이 어디든 많이 돌아다니겠어요.
돌봐주도록 할게요.
먹기 위해서.
여러분 팁은 나무 위에 나무를 요목을 심으면 한 번에 많이 캘 수 있답니다.
아, 배고파요. 배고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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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. 먹어, 먹어.
팁!
뭐라고 그냥 먹어. 자, 이제 또 가줍시다. 근데 넌 뭐니? 바로 옆에 용암지역 옆에 과일 가게가 있네.
왜 안 먹네?
이상한 곳에 차렸어.
아하. 아, 이거 사람 발자국이구나. 일단 저 붕대를 좀 구하러 가보도록 하게요.
짠. 따다다다다다다다.
아, 이거 사람 발자국이구나. 일단 저 붕대를 좀 구하러 가보도록 하게요.
짠. 따다다다다다다다.
그럼 바이 사망.
니누니누냐니누니나.
신도가